존경하는 싱하이밍 대사님, 곡금생 경제공사님, 그리고 여러분 음, 안녕하십니까? 외교부 사단법인 한중민간경제협력포럼 이사장 지영모입니다. 중국 국경절 행사에 초대되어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우선 중화인민공화국 건국 칠십삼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한중 양국은 지리적으로 인접한 이웃 국가로서 양국 국민 간 우호적인 교류는 오랜 역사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한중수교 삼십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삼십 년 동안 경제, 문화, 외교, 관광 등 여러 방면에서 큰 융합과 발전을 이끌어왔습니다. 우리 포럼도 매년 한중을 왕래하며 경제포럼을 개최하고 있습니다. 오는 십일월 이십이일 서울에서 개최되는 제팔 차 한중경제협력포럼에서는 한중 제삼국 공동진출이란 주제로 토론하고 합작하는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중 기업들이 서로의 장점을 살려서 제삼국에 공동 진출하는 프로젝트야말로 그 무엇보다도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중화인민공화국 건국 칠십삼 주년을 축하하고 중국 인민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